그거는 뭐야?
어?
이거.
이거?
어.
어, 왜, 뭐가 생겼어?
뭐 부추같이 생기긴 했는데 조금 널찍하네.
생기는 것 같아? 응. 어,
응?
이거,
어,
이거 작년에 샀는데, 모종 자기 몰래 샀거든?
어, 어, 아,
몰래 꽃이 이쁘게 샀는데, 이게 두메부추야, 두메부추.
어. 아, 두메? 두메 산골도 아니고.
어, 두메부추.
원래 두메 산골에서 나는 거 아니야, 원래?
<laughs> 두메부추인데, 꽃이 엄청 이쁘다는데, 지금 찾아보니까 엄청 좋대.
어, 어. 뭐에 좋아, 이게?
뭐, 아, 우리나라 다 좋잖아. <laughs> 뭐, 강장, 강, 뭐, 이런 거 다 좋고, 염증에 좋고, 항산화에 좋고.
어, 아니, 그래도, 어,
근데,
원래 부추 자체가 남자들한테 좋다고 그러잖아.
그치. 스태미너에 좋대.
어, 근데 이거는 두메 부추가 더 좋은가, 그러면은?
근데 아니, 이게 칼륨, 칼슘이 일반 부추에 비해서 월등히 많은데, 한 7배?
음, 어, 어.
뭐, 이렇게 그러는데 좋다, 일단은.
오, 일단은 일반 부추도 좋은데, 이 두메 부추는 뭐 훨씬 더 좋네.
어, 더 좋대. 근데 이게,
어,
지금 보니까 약간 미끈거리네. 어, 미끈거리는데, 이 뮤신이 많이 들었대, 또.
어. 아, 뮤신 같은 경우는 원래 저기 뭐야, 매운 데 많이 들어있는 거 아니야?
미끌미끌. 아니,
미끌미끌. 마 같은 거.
그렇지, 그치, 그치, 그치.
어,
그거 많이 들었다는데, 여름에는, 어린 수는 이게 겉절이 해갖고 먹는데, 근데 여름에는 너무 미끌거리 갖고 먹기 어렵대.
어,
근데 그 여름에 꽃, 한 7, 8월 때 꽃 엄청 이쁘대.
아, 어.
난 꽃 때문에 자기 몰래 살짝 샀거든?
이거 산 거야?
모종 샀지. 근데 이제 번졌지.
모종을. 아, 조금 샀는데 이렇게 많이 번진 거야, 이게?
어,
오. 그 옆에는 이게 이제 우리 원래 부추잖아.
어, 우리 부추. 그러니까 우리 부추도 우리는 뭐 좀 작아. 토종 비슷한 것 같아. 모르겠다, 잘.
어, 부추가 요건 또 좀 작긴 하고 이쁘긴 하네, 이것도.
어, 다른 사람들은 막 하잖아. 우린 조그매.
어, 음.
근데 내가 작아서 더
그래, 이 두메 부추에 대해서 뭐 혹시 더 좋은 거 있으면 또 좀 한번 얘기를 해줘봐.
모른다니까. 나 작년에 사갖고 나도 먹어봐야 맛을 알지.
음, 음.
나중에 저녁에 겉절이 해줄게.
아, 전에 겉절이 해줄 거야?
<laughs> 겉절이 해줄게. 먹고 싶어?
아이, 먹고 싶네. 좋다고 그러니까.
아, 일단 우리 한 번도 안 먹어봤지, 우리.
우리 두메 부추는 안 먹어봤는데, 어, 오늘 저녁에 지금 먹으려고 네가 따듬고 있구만.
응, 오늘 내가 요거 오늘 저녁에 먹고 어.
그래, 알았어.
구독, 좋아요.
The night is perfect for crying out loud. And you don't.